자, 또 하루의 굿모닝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는 지인이 화면이 너무 흔들려서 울렁증이 생긴다고 <laughs> 컴플레인 하더라고요. 이렇게 들고서 찍으니까 뭐 어쩔 수 없죠. 흔들리는 게. 그래서 지금은 한번 이렇게 제가 식탁에 앉아서 테이블에 앉아서 이렇게 고정을 한번 이렇게 손으로 들고 한번 이렇게 찍어 봅니다. 오늘도 우리 영광이 물 주는 걸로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루를 열어가려고 그래요. 아유, 그래도 참 오늘 또 감사한 하루로 시작하려고 합니다. 우리 영광이 지금은 저렇게 커서 그래도 스스로 자기 할 일들을 알아서 하고 또 저렇게 기쁘게 참 성실하게 생활해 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. 아니 웬 또 비행기는 또 지나가느냐고 이 소리가 나네. <clears throat> 아이고, 지금 뒤돌아보면은 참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온 것 같습니다. 우리 영광이 어렸을 때는 정말 정말 힘들었어요. 하다못해 용변 가리는 것서부터 화장실도 항상 따라가야 했고 목욕도 시켜줘야 됐고 옷도 입혀줘야 됐고 신발 신는 거, 뭐 머리 빗어주는 거, 또 옷 입고 나서 단추 채워주는 거, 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손이 갔었죠. 그러다가 이제 언제부턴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스스로 해나갈 때 그 기쁨, 그 참 감사, 아이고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. 특히 그 혼자 샤워를 했을 때, 아이고 그때는 정말 날아갈 것 같았어요. 저는 그 patience이 없어서 참 가르치는 거 이런 걸 잘 못했는데 우리 남편이 그래도 한 1년 걸렸나요? 혼자 샤워하는 거 가르치느냐고? 그래서 드디어 드디어 혼자 샤워했을 때 그 기쁨, 아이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. 그렇게 어려웠던 그 시절들을 뒤돌아보면 참 아찔해요.
아찔합니다, 아주. 그때는 참 우울증도 많이 겪었어요. 그래서 누가 우울증에 걸렸다? 우울증 약을 먹는다? 뭐 이런 거 보면은 남일 같질 않아요. 남일 같질 않습니다. 그 우울증이라는 게 참 무섭더라고요. 사람을, 정신을 참 피폐시키고 항상 그 어떤 부정적인 그런 그 생각과 부정적인 그 사진을 늘 심어주더라고요. 그 우울증이라는 놈이. 그래서 그 우울증과 싸우느냐고 참 많이 고생도 했고 또 힘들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나름 우울증을 어떤 이겨낸다? 아니면 우울증에서 벗어났을 때 그때 제가 가졌던 생각이 그거였었어요. 그래, 내 머릿속만큼은 이건 내 거야. 내 것이야. 내 머릿속은 내 것. 그래서 내 머릿속에 드는 생각과 내 머릿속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을 통제할 수 있고 지배할 수 있고 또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것도 나뿐이라는 사실. 그거를 슬슬 깨닫기 시작하면서 제가 우울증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어요. 물론 신앙의 힘이 많이 도움이 됐죠. 신앙의 힘이 제일로 컸죠. 그 누군가가 나를 붙들고 있다는 그 생각에 참 많은 그 도움이 됐지만 내 스스로도 내가 나를 이렇게 자꾸 세뇌시키면서 그래, 내 안에 들어오는 모든 것은 내 거지만 그것을 통제하는 것도 나다. 이 우울증이 들어오고 나를 참 내 정신을 피폐하게 만드는 이 생각들, 이런 모든 것들도 통제할 수 있는 것은 나뿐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들으면서 좀 우울증에서 이렇게 좀 자유할 수 있게 되었어요. 근데 솔직히 지금도 좀 그런 생각이 스멀스멀 들어올 때가 있어요. 우리 장애 아이들을 키우는 엄마들의 생각은 다 공통적으로 같으리라 생각해요. 얘네들이 미래에 어떻게 살아갈까? 우리가 언제까지 이 아이들 곁에 있을 수 없는데 어떻게 살아갈까? 어떻게 잘 살 수 있을까? 뭐 이런 그 미래에 대한 어떤 그 걱정 이런 것들이 스물스물 기어들어올 때 참 힘듭니다. 그럴 때는 참 답답하죠.
그렇지만 여태껏 이 순간까지 여기까지 오게 하신 그분이 있으시니까 앞으로도 그분께 맡기고 좀 그냥 행복하게 건강하게 이렇게 매일매일 살아가는 것이 참 최선의 방법이겠죠. 그렇지만 항상 우리가 그 어떤 그 미래에 대한 생각은 대비는 좀 해야 할 것 같아요. 영국 속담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최선을 희망하되 최악을 대비하라. 아, 이게 명언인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루하루를 살아갑니다. 하지만 그 어떤 그 대비할 수 있는 방안, 방책 그런 것도 또 고민해보고 생각해봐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를 영광이와 함께 시작하면서 또 아침에 참 잠깐 영광의 생활, 영광의 모습을 담아봤습니다. 자, 우리 모두 건강하게 또 감사하게 하루를 시작해 봅시다. 화이팅!